네, 드디어 드디어 삼 주 만에 병원을 가고 있습니다. 산부인과 가고 있고요. 짜잔! 우리 와이프 배가 많이 이렇게 좀 불러와서 숨쉬기도 힘들고.
음,
어, 봐봐, 봐봐. <laughs> 대박! 발로 미나봐, 그지?
음.
배가 꿀렁꿀렁 진짜 너무 신기합니다. 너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운동 시작하세요라고 설명드려요. 아침 저녁으로 한 시간씩 좀 더 걸으시고 좀 몸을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. 체중도 안 늘려도 돼요. 아기가 크면 클수록 낳기 힘드니까 지금 보면 또 이 킬로그램 늘었어요. 입니다. 옆에 화면 보실게요. 좀 차갑고 불편합니다. 그러니까 아기가 일 주 정도 작은 듯 날씬해요. 얘는 자세도 좋고 아기가 조금 잘 크고 있고
어, 얼굴이다.
어머, 어머,
동그란 음, 입술도 보여. 입술도 선명하게 보이고
어머, 어머, 좀 더 선명해졌다 얘가.
네. 좀 토실토실해졌는 것 같으세요?
막달 검사? 마지막 검사네. 그럼 이제 막달 검사 봐봐. 네, 오늘 산부인과 십 회 차 갔습니다. 특이한 거는 막달 검사 때 제왕절개 할 것인가, 제대혈 보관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, 아빠가 탯줄 자를 것인가 안 자를 것인가, 뭐 이런 설문을 했고요. 아기가 많이 컸습니다. 오늘 아, 이제 이 주 뒤에 가고 일주일씩 갈 건데 어제 진짜 실감이 됩니다. 좀 무서워요. 아기가 너무 어, 발을 차고 이래서 너무 무섭고 징그럽고 신비롭고 기분이 묘하네요. 아우, 꿀떡이 나올 때 됐다. 꿀떡꿀떡. 떡 튜브 수 튜브.